오늘도 성경 봉독하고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 생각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육 장 십오 절로 이십 절 말씀입니다. 봉독하겠습니다. 형제들아, 스데바나의 집은 곧 아가야의 첫 열매요 또 성도 섬기기로 작정한 줄을 너희가 아는지라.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이 같은 사람들과 또 함께 일하며 수고하는 모든 사람에게 순종하라. 내가 스데바나와 브드나도와 아가이고가 온 것을 기뻐하노니 그들이 너희의 부족한 것을 채웠음이라. 그들이 나와 너희 마음을 시원하게 하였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이런 사람들을 알아주라. 아시아의 교회들이 너희에게 문안하고 아굴라와 브리스가와 그 집에 있는 교회가 주 안에서 너희에게 간절히 문안하고 모든 형제도 너희에게 문안하니 너희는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 말씀을 생각하는 소중한 시간입니다. 말씀들 마음에 새기고 믿음으로 승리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다시 만나서 반갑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사랑합니다. 또 한 주간 지나오면서 감사할 일들을 생각해보고 감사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보면은요, 바울 사도가 고린도 교인들에게 편지를 쓰면서 특별히 십팔 절을 보면은요, 그들이 나와 너희 마음을 시원하게 하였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이런 사람들을 알아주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 그들은요, 스데바나, 브드나도, 아가이고 이런 사람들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바울 사도와 성도들의 마음을 시원하게 해줬대요. 곽성희 목사님 글을 보니까 세 종류의 사람이 있다고 썼어요. 한 사람은요, 어떤 사람인가 하면 정말 같이 있으면 숨 막히는 사람, 답답한 사람, 따분하고 지겨운 사람이래요. 이런 얘기하면 꼭 자기 식구나 남편이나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래서는 안 될 줄 압니다. 두 번째 부류의 사람은요, 남자 양복에 단추 같은 사람이래요. 꼭 있어야 될 것 같지도 않고 또 없어도 그리 아쉬울 것 같지도 않고 있어도 괜찮고 없어도 불편하지 않을 것 같은 사람, 그런 사람이래요. 세 번째 부류의 사람은요, 없으면 아쉬운 사람이래요. 산소 같은 사람이래요. 정말 옆에 없으면 불편하고 보고 나면 또 보고 싶은 그런 사람이래요. 만나면 시간이 금세 지나가 버리는 그런 사람이래요. 여기 나오는 마음을 시원케 해주는 사람, 그런 사람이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마음을 시원케 해주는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 여기 십오 절 먼저 보면은요, 첫 번째로 성도 섬기기로 작정한 사람이래요. 형제들아, 스데바나의 집은 곧 아가야의 첫 열매요 또 성도 섬기기로 작정한 줄을 너희가 아는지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가야의 첫 열매래요. 첫 열매 무슨 뜻일까? 창립교인, 모태신앙자, 교회 아주 오래 다닌 사람, 이런 사람 가르칠 수 있지 않겠어요? 교회에 아주 익숙한 사람 가르칠 겁니다. 근데 이 사람들 맹점이 뭔가 하면 보통 교회에 오래 다니고 창립 멤버고 그러면은요, 맹점 하나는 그릇된 주인의식을 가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새로 오는 사람들이나 있으면 이렇게 자꾸 밀어내요. 자기가 대한 사람들을. 그리고 자기도 못하고 남도 못하게 하는 그릇된 주인의식을 가지고 있는 거죠. 바리새인화 되는 거예요. 점점 굳어지는 거예요. 딱딱해지는 거예요. 습관화되지고 익숙해지는 걸 가리킵니다. 모태신앙 그러잖아요. 이것도 못해 저것도 못해 그래서 모태신앙이라는데 <laughs> 어, 자꾸 자기도 못하고 남도 못하게 하는 그런 아집에 매어버리는 거죠. 교회 오래 다니다가 타성에 젖어버려선 안 된다라는 거예요. 아, 그거 나 전에 다 해봤어. 기도도 해봤고 전도도 해봤고 그거 나 다 해본 거야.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된다라는 거죠. 여기 스데바나의 집 사람들은요, 아가야의 첫 열매예요. 아가야는 그 고린도가 속한 그 도시의 넓은 범위, 우리로 말하면 도, 뭐 주, 그렇게 되겠죠. 아가야의 한 도시가 고린도였습니다. 근데 그 아가야 지방에서 제일 먼저 예수님 믿은 그런 사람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어떻게 했다는 거예요? 성도 섬기기로 작정했대요. 작정한다는 건 뭡니까? 작정한다는 건 작심하는 거 아니겠어요?
뜻을 정하고 하는 거죠. 뭐 하겠다 이렇게 작심하고 하면 못할 게 없죠. 학생들도 공부하겠다 작심하고 하면 할 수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성경 암송해라 그러면 잘 못한다 이렇게 뒤로 빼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나 작심하면 할 수 있는 걸 봅니다. 다니엘이 그랬잖아요. 다니엘이 십 대에 바벨론으로 끌려갑니다. 그리고 거기서 음식을 먹게 되는데 왕의 진미, 왕에게 드려지고 그건 우상에게 드려졌던 그런 제물이기도 합니다. 그것이 이렇게 거쳐서 오게 되면 굉장히 맛있겠죠. 그러나 다니엘은 그걸 알았어요. 우상에게 드려졌다가 나온 걸 안 먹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뜻을 정하고 왕의 진미를 거절합니다. 십 대였어요. 쉽지 않았습니다. 거절하기가 쉽지가 않았습니다. 근데 다니엘이 어떻게 해요? 뜻을 정하여 이렇게 얘기합니다. 작심하고 거절을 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다니엘의 세 친구도 마찬가지죠. 왕의 신상에게 절하라 그랬는데 절하지 않으면 풀무불에 던져넣겠다 그랬는데 다니엘의 세 친구들은 어떻게 해요? 왕이시여, 하나님께서 불 가운데 던져지면 거기서 건져내실 거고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우리는 왕의 신상 앞에 절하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뜻을 정하고 작심했던 사람들이죠. 에스더도 마찬가지예요. 뜻을 정하고 왕 앞에 허락 없이 왕 앞에 나가면 죽을 수도 있는데 뜻을 정하고 내가 죽으면 죽으리이다 아, 생각하고 왕 앞에 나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작심하고 한 행동들이죠. 근데 누구보다도 작정, 작심, 뜻을 정함 이걸 생각하면은요, 우리 주님 예수님을 생각하게 됩니다. 우리 주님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셨어요? 누가복음 후반부를 그 여리고에서부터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길을 쭉 살펴보셔요. 그러면 보면 삭개오를 만나고 뭐 바디매오를 만나고 하는 얘기들이 쭉 이어지게 되는데, 그런데 우리 예수님께서는 거기 보면 앞장서서 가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십자가를 지실 걸 알았어요. 그러면서도 작심하고 예루살렘으로 뚜벅뚜벅 걸어가시는 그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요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 그랬습니다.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대신 죽으려고, 대신 주고 값을 치러주시려고 십자가를 향해서 뚜벅뚜벅 걸어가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작심하고 작정하고, 오늘 여기 마음을 시원케 해주는 사람들은요, 성도 섬기기로 작정한 사람이었대요. 여기 성도 섬기기로 그랬는데 성도가 누굽니까? 바로 예수님 믿는 사람 아니겠어요? 예수님을 따르는 무리들 아니겠어요? 성도. 근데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이 모여서 뭐가 돼요? 교회가 되잖아요. 그래서 여기 성도 섬기기로 작정했다라는 것은 바로 교회를 섬기기로 작정했다라는 거 아니겠어요? 여러분들 교회가 얼마나 소중합니까? 교회는요, 성경에서 여러 가지로 설명합니다. 몸으로 설명해요. 머리가 뭐예요? 예수님이고 우리 몸, 우리 지체는 뭐예요? 성도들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머리이신 예수님의 그 다스림과 통치와 또 동시에 보호를 받게 되는 게 바로 교회다라는 걸 얘기해 줍니다. 또 성경을 보면 예수님이 신랑이고 교회는 신부다. 예수님이 남편이고 교회는 아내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결혼식 때 단골, 단골 구절로 나오는 에베소 오 장 이십이 절에 보면 아내들아 남편에게 순종하기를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 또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위해서 자신을 주신같이 하라. 그리고 맨 끝에 이 비밀이 크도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거기 보면 뭐예요? 예수님께서 우리 교회를 위해서 죽어주셨다고 말씀해요. 남편들도 아내를 위해서 죽어라라는 거죠. 그리고 교회가 그리스도께 순종하듯 아내들도 순종해라 라는 얘기를 해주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또 교회가 얼마나 소중한가 하면 사도행전 이십 장에 보면 에베소 장, 교회 장로들을 바울 사도가 그 지역을 지나가는 동안에 부릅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권면들을 해주는데 그 가운데서 설명하기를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를 이렇게 표현합니다. 너희들은 삼가야 된다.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를 잘 갖고 나가야 된다 라는 얘기를 해주는 거죠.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교회가 얼마나 소중한지 모릅니다. 함부로 교회를 대하고 교회를 가볍게 생각하고 교회를 무슨 친목단체처럼 생각하고 교회를 한 클럽처럼 생각하고 그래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교회는요, 예수님의 몸이고 그리스도의 신부고 하나님의 자기 피로 사신 교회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 소중한 교회를 섬기기로 작정한 사람들, 스데바나의 집 사람들, 브드나도 아가이고 같은 사람들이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교회를 섬기기로 작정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교회를 섬기려면은요, 어떻게 해요? 희생과 헌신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희생과 헌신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보면 십구 절 중반절에 보면 누가 나오면, 누가 나오는가 하면 좋은 예가 나오는데 브리스가와 아굴라, 아굴라와 브리스가 부부 얘기가 나옵니다. 바울과 같은 그 생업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직업을. 어떤 직업이에요? 천막 만드는 일을 같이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울과 동행할 기회가 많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 아굴라와 브리스가와 그 집에 있는 교회가 너희에게 문안하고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 집에 있는 교회, 이건 뭐예요? 브리스가와 아굴라가 자기의 집을 교회로 개방했다는 거죠. 초대교회 초창기에 교회 건물이 따로 있었던 게 아니잖아요. 가정에서 모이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바로 브리스가와 아굴라가 그 집을 교회로 개방했다는 거예요. 저는 사택 생활을 해서 해봐서 교회가, 교회 사택 생활이 얼마나 풀 개방되어 있는지 모릅니다. 정말 완전 개방입니다. 그때는 지금 일본 선교사로 가 계신 분이 있는데 청년 때였어요. 밤에 기타 치고 어, 교회 사택에 옵니다. 두 시예요. 전 네 시 좀 넘으면 일어나야 되는데 목사님 어, 부지게 일어나요. <laughs> 재워주세요. 야, 우리 신혼이야. 아직 애들도 어린데 아직 신혼이란 말이야. 그래서 아, 재워줘요. 그러면서 들어와요. 그럼 재워줍니다. 그리고 뭐 우리 집에 있는 그 찻잔이 이렇게 다뤄서 다 그 찻잔이 다를 정도로 어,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오가곤 했습니다. 우리 집 안방이 교회 응접실이고 그리고 어, 교인들이 오면 쉼터고 뭐 그렇게 한 오 년 이상을 사택 생활을 해봤는데 사실 많이 힘들어요. <laughs> 근데 브리스가와 아굴라가 이 일을 했습니다. 자기의 집을 교회로 개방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성도 섬기기로 작정한 사람, 희생과 헌신이 없이는 불가능한 줄 압니다. 여러분들, 주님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희생과 헌신을 결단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희생과 헌신, 그럼 어떻게 가능해요? 그것은요, 예수님 사랑하면 가능합니다. 마리아가 그랬잖아요. 향유가 삼백 데나리온이나 되는 수입품입니다. 아주 값비싼 그러한 향유인데 그걸 예수님께 다 쏟아붓습니다.
가룟 유다를 비롯한 제자들은 뭐라 그래요? 허비다! 이렇게 봤습니다. 그 비싼 것을 돈으로 계산한 거죠. 그러나 예수님은 그 여인을 보호해주고 변호해주고 칭찬해줍니다. 가만두어라. 이 여인은 나의 장례를 준비한 거다. 그리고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이 여인의 이름도 같이 알려질 것이다. 변호해주고 칭찬해 주십니다. 교회를 섬기기로 작정하는 사람, 주님 사랑하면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면 못할 게 없잖아요. 여러분들 주님 사랑하는 마음으로 열심을 내고 최선을 다해볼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성도 섬기기로, 교회를 섬기기로 작심하고 작정하는 사람이 마음을 시원하게 해주는 사람입니다. 또 마음을 시원하게 해주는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 두 번째는요, 오늘 십육 절 보면 이와 같은 사람들과 이 같은 사람들과 또 함께 수고하는 모든 사람에게 순종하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함께 수고하는 모든 사람, 동역이죠. 좋은 동역자가 돼야지, 함께 일할 줄 알아야지 마음을 시원하게 해주는 겁니다. 출애굽기 십칠 장에 보면 르비딤에서, 르비딤에서 아말렉과 전쟁이 있습니다. 그때 여호수아는 나가서 싸웁니다. 뒤에서 모세는 뭐예요? 기도합니다. 그런데 손이 올라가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이 내려가면 아말렉이 이깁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요? 아론과 훌이 양쪽 팔을 들어서 손이 내려오지 않도록 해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아론과 훌이 모세를 돕고 있는 장면입니다. 또 여호수아는 밖에 나가서 싸우는 장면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동역은 뭐예요? 동역을 잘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동역을 잘하려면은요, 저는 자주 말씀드립니다. 같은 곳을 바라봐야 된다. 어느 곳이에요? 예수님 바라봐야죠. 예수님을 바라보는 겁니다. 부부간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같이 예수님을 바라봐야 됩니다. 같은 곳을 바라봐야 돼요. 또 하나 뭐예요? 서로 존중하고 서로 아껴줘야 됩니다. 십팔 절에도 보면 알아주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알아주라, 인정해주고 존중해줘라 라는 거예요. 제가 중등부를 맡고 중학생들을 대하고 일하고 사역하고 있는데 중학생들 욕이 빠지면 얘기가 안 된대요. 어? 뭐 개빡쳐 이 말이 우리는 야 저렇게 험한 말을 쓰냐 그러는데 그 말을 대체할 만한 단어가 자기네들 딴에는 없다는 거예요. 엄청 약하죠. 매우 약하죠. 어, 어느 것도 안 된다는 거예요. 개짜리, 개 하나 딱 들어가면 끝난다는 거예요. 어, 여러분들, 네, 중학생들한테 그래서 욕하지 말아라 막 얼마나 강조했는지 모릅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인간인데 욕하면 되겠냐? 라고 얘기해요. 서로 존중해줘야 된다라는 거예요. 존중해줘야 된다. 또 뭐예요? 종이 되는 겁니다. 누가복음 십 장에 나오는 나는 무익한 종입니다 얘기를 알잖아요. 밖에서 같이 주인하고 일하고 와서 그리고 주인의 밥상을 차려주고 그리고 나서 밥을 먹습니다. 누가 칭찬하려 그러면 나는 무익한 종입니다. 내가 한 것을 한 것뿐입니다. 이렇게 대답하잖아요. 종이 되면은요, 분란이 일어날 일이 없습니다. 종인데 함께 동역할 때 종이다라는 자세를 가지는 게 중요하죠. 또 하나 뭐예요? 맡은 책임을 다하는 겁니다. 자기의 책임을 다하는 겁니다. 쇠사슬 고리나 체인들이 있는데 그것이 한 고리가 약하면 끊어지잖아요. 여러분들 자기의 책임들을 다 해나갈 때 쇠고리가 튼튼하게 쇠사슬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맨 마지막에 뭐예요? 말을 잘하는 거죠. 말 통해서 성읍이 무너지잖아요. 잠언 십일 장 십일 절이에요. 빼빼로예요. 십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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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일. 십일 장 십일 절 보면은요. 성읍은 정직한 자의 축복으로 인하여 진흥하고, 정직한 자의 축복, 말을 통해서 진흥하고 부흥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뭐예요? 그 뒤에 보면 악한 자의 입으로 말미암아 무너지느니라. 말 한마디로 성이 무너져 버릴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기 성읍은 뭐예요? 가정일 수 있고 교회일 수 있고 우리의 무슨 전도회나 구역이나 작은 모임일 수 있습니다. 말 한마디로 진흥하기도 하고 말 한마디로 무너져 버릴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뭐예요? 말을 잘해야 한다는 거죠. 그래야지 좋은 동역자가 되고 좋은 동역을 할 수 있습니다. 말에 관한 얘기 하나 더 하면, 부부가 아침에 사소한 말다툼을 하고 남편이 출근했습니다. 미안해서 점심때 아내에게 전화합니다. 여보, 별일 없지? 그러면 여러분들이 부인이라면 어떤 대답을 해야 돼요? 예, 별일 없어요. 그럼 뭐예요? 다 끝난 겁니다. 서로 그 뭐 서로 사랑해, 뭐 좋아해, 막 이렇게까지 얘기 못해도 별일 없지 한마디로 모든 게 다 예, 별일 없어요. 그리고 다 무산되고 다 이렇게 무마되는 겁니다. 네, 별일 없지 그랬는데 꼭 별일 있어야 돼요. 그리고 이제 얘기하면 다시 꺼진 물이 되살아나듯이 살아나는 걸 봅니다. 여러분들 동역을 잘하려면 정말 말을 잘해야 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다시 한번요, 우리가 같은 곳을 바라본다. 또 서로 존중한다. 서로 종이 된다. 그리고 자기의 책임을 다한다. 말을 잘한다. 라는 걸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 세 번째로 마음을 시원하게 해주려면 어떻게 하느냐? 부족한 것을 보충해주는 사람이 돼야 됩니다. 여기 십칠 절 하반절에 보면 그들이 너희의 부족한 것을 채웠음이라 그랬습니다. 마음을 시원하게 해주는 사람은요, 부족한 것을 채워주는 사람입니다. 근데 선거가 다가오는데 선거철에 가만 보세요. 자기에게 표가 유리하다면 상대방이 실제로 했건 안 했건 마구 공격하고 마구 날려댑니다. 거짓말도요, 중상모략도요, 아니면 말고죠 뭐. 그리고 표만 긁어모으려고 하는 사람들을 봅니다. 여러분들, 그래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서로 약점을 짚고 약점을 파고들고 이런 사람이 아니라 어떻게 해요? 약점을 보완해주는 사람이 돼야 됩니다. 교회에서 직분을 가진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 이런 분들은요, 직분이 이렇게 높아지는 지위가 아니잖아요. 높아지는 지위라면 목사가 제일 높게요. 다 목사 되게요. 그거 아니잖아요. 교회는요, 오히려 섬기는 직입니다. 낮아지는 직입니다. 그래서 직분을 가진 사람들은요, 교인들의 목발이 되어줘야 되고요. 또 교인들 그 시각장애인의 눈이 되어주는 우리 직분자들이 돼야 되는 줄 압니다. 마음을 시원하게 해주는 사람이에요. 마지막으로 저와 함께 일하던 장로님 말씀드리고 마치려고 합니다. 제가 전에 목회할 때 우리 문건기 장로님 계셨습니다. 장로님은 저나 원로목사님의 정말 좋은 동역자였고 마음을 시원하게 해주는 분이었습니다. 저는 아주 젊은 삼십 대였고 우리 장로님은 저보다 스무 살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장로님이 늘 어쩌면 저의 보호자처럼 그렇게 하셨습니다. 목사님, 누가 보증서겠다고 오면 절대로 보증서면 안 됩니다. 저한테 보내주세요. 그리고 어려운 일이 있으면 저한테 말씀해 주세요. 그리고 늘 말씀해 주셨어요. 나이 육십에 일찍 돌아가셨습니다. 안타깝죠. 마지막 돌아가시기 전에 저한테 와야 되는데 못 오니까, 이 걸어서 못 오니까 경운기 도사셨거든요. 그래가지고 경운기에다가 김장, 김치, 배추, 배추하고 무를, 김치거리를 잔뜩 담아가지고 우리 집에다 부려놓고 가셨는데 그게 마지막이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돌아가신 후에, 천국 가신 후에 일 년 후에 제가 낮 예배 시간에 장로님 기리면서 글을 하나 썼습니다. 그래서 낮 예배 설교 전에 읽어드린 적이 있어요. 이 말씀 읽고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연말이 되면 우리에게는 그리워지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분은 우리에게 큰 기둥이셨습니다. 환갑도 채 되기 전에 주님 얼굴 먼저 뵙고 싶어 급하게 하늘로 가신 분이십니다. 우리들의 모든 모임에 말없이 앉아 계셨으며 우리들의 모든 어리광을 묵묵히 받아주셨습니다. 그분의 마음속엔 오로지 교회만 있었습니다. 교회, 교회, 교회. 교회가 잘되기만을 고대하며 사셨습니다. 교회가 그분의 전부였습니다. 교회라면 자다가도 벌떡 일어나신 분이십니다. 우리 교회 구석구석 그분의 손길이 안 미친 곳은 어느 곳도 없습니다. 식당을 가나 종탑 꼭대기를 가나 사 층 목양실을 가나 지하 기도실을 가나 그분의 냄새가 납니다. 할머니 권사님의 마음속을 가나 펄펄 끓는 청년들의 가슴속을 가나 그분은 살아있습니다. 인간적으로 사회적으로 대접받지 못하셨지만 원로 목사님에게나 담임 목사에게나 수족처럼 사셨습니다. 동료 장로님들에게나 재직들에게나 청년들에게나 여전도회원들에게나 항상 포근한 그늘이셨습니다. 기쁜 일이나 슬픈 일이나 그분은 항상 앞에 있었습니다. 누가 결혼하여 새 가정을 이루고 누가 돌을 맞아 좋아할 때면 언제나 빠짐없이 축하해 주셨고 우리 중 누가 죽어 장례가 나면 가장 먼저 달려가서 시신을 수습하고 묘지를 마련하러 달려가셨습니다. 멀리 보고 멀리 보아 이 나라 땅덩어리 작은 것 아시고 유명인사 죽으며 화장하라고 유언하여 세상이 떠들썩하기 전에 이미 장로님은 화장을 유언하고 가셨습니다. 죽으면 흙이요 부활할 때 지장이 없을진대 화장시켜 달라고 부탁하셨지요.
손대는 사업마다 실패도 실패도 많이 하셨고 찢어지게 가난함과 평생을 싸우셨지만 그분은 우리 중에 누구보다도 부자였음을 새삼스레 느낍니다. 주님, 이제 우리에게 문장로님 같은 장로님을 열 명, 백 명 주옵소서. 그분의 뿌린 눈물과 정성의 씨앗이 백 배, 천 배로 다가오게 하옵소서. 장로님을 우리 앞에 좋은 신앙 모범자로 세워주심을 감사드립니다. 그분처럼 교회를 사랑하게 하옵소서. 그분처럼 예수님을 사랑하게 하옵소서. 그분처럼 그분처럼 남을 배려하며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음을 시원케 하는 사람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어떻게 해요? 성도 섬기기로, 교회 섬기기로 작정하는 겁니다. 주님 우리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살리라. 교회 섬기기로 작정하는 거예요. 동역을 잘하는 사람이 돼야 됩니다. 또 하나 뭐예요? 부족을 채워주는 사람이 돼야 될 줄 압니다. 그래서 서로의 마음을 시원하게 해주는 멋쟁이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처럼 오늘 말씀 듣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마음을 시원하게 해주는 주님의 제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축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시며 인도하심이 함께 모여 예배드리며 말씀 듣는 우리 모든 성도들과 가정과 교회와 또 우리나라 민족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